반갑습니다. 팔백사십구 번 문제. 중학교 이 학년스러운 문제지. 그렇지. 바로 해볼게요, 우리 친구들. 한 개에 육백 원의 사탕이 있대, 우리 친구들. 오케이. 한 개에 육백 원짜리 사탕이 있어요. 캔디가 있어요. 영어로 캔디. 그 다음에 한 개에 팔백 원짜리 초콜릿이 있어. 초콜릿. 초콜릿. 오케이. 근데 열네 개를 사려고 하는데. 그렇지. 그때 초콜릿을 몇 개 살 수 있는가 물어봤잖아. 그렇지? 그럼 항상 우리 미지수 초콜릿의 개수가 바로 X로 잡으면 되지. 그렇지? 그럼 이 둘이 더해서 토탈 열네 개를 사려고 하는 거잖아. 그렇지? 그러면 사탕의 개수는 십사 빼기 X가 되겠죠, 우리 친구들. 토탈 열네 개를 사려고 하는데 A를 아홉 개 샀어. 그럼 B는 몇 개 사야 돼? 다섯 개 사야 되잖아. 십사 빼기 구. 이게 X개 샀으니까 십사 빼기 X개 사야지, 사탕. 됐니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금액이라는 것은 가격 곱하기 개수지. 그래, 안 그래? 됐니, 우리 친구들? 그럼 사탕은 육백 곱하기 십사 마이너스 X고, 그렇지? 더하기 초콜릿은 팔백 곱하기 X지. 이게 사탕의 가격, 이게 초콜릿의 가격이야. 그 가격이 구천사백 원 이상. 그럼 등호가 있, 등호가 들어가죠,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만 원 이하. 그럼 등호가 들어가죠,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식 적었으면 끝났네. 오케이? 그럼 상큼하게 공을 양변을 백으로 나누고 싶지, 우리 친구들. 그렇지? 그럼 육, 십사 빼기 x 플러스 팔 엑스 그 다음에 백이 되겠죠. 그럼 이것도 뭐야, 우리 친구들? 이 꼴이지? A, B, C 꼴. 그래, 안 그래, 친구들? 그럼 식을 이쁘게 적어야지. A, B. 그렇죠? B, C. 그래, 안 그래, 친구들? 그렇죠? 그럼 적어볼게요, 우리 친구들. 오케이. 구십사. 바로 정리할게요. 십사 곱하기 육은 얼마야? 그렇지. 팔십사. 팔십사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엑스니까 플러스 이 엑스. 이게 일 번씩. A, B. 그 다음 B, C 할게. 그럼 팔십사 플러스 이 엑스. 백이 되죠, 우리 친구들. 이게 이 번씩. 됐니, 우리 친구들? 그럼 미지수는 좌변에 일 번부터 풀게. 마이너스 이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. 양변에 마이너스로 나누면 이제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. 이게 일 번. 이 번 보겠습니다. 이 엑스 이항하면 십육, 양변에 이로 나누면 x는 팔. 그러면 오와 팔 사이가 되겠지. 다섯 개에서 여덟 개 이하. 답은 삼 번이 되겠어. 이건 중학교 이 학년스러운 문제니까 좀 창피해. 그렇지. 하여튼 식 적는 게 포인트라는 거. 구하고자 하는 놈을 x, 미지수 x로 잡으면 돼. 여러분이 좋아하는 미지수의 문자는 x잖아. 그렇지? 예.